노동청에 가서 신고를 한 거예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 신고의 목록은 뭐 개뿔 그냥 얼마 지어주고 끝내면 되지 뭐.
얼마면 될까?
그냥 아니라는 생각을 했었어.
얼마면 되겠냐?
왜냐, 제가 안녕하세요, 세부의 앤디입니다. 제가 무슨 일을 겪었는지 아세요? 좀 황당하고 서글픈 일이 있었네요. 어떤 일이냐? 이거 아세요? 모르시죠? 필리핀에 계신 사업가 분들은 아실 텐데 한국에 계신 분들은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냐? 노동청 레터예요. 돌리라고도 하는데요. 돌리에서 출석하라는 그런 내용의 편지입니다. 이게 왜 왔을까요? 이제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게 왜 왔냐? 저희 마사지사 therapist가 팬데믹 전에 40명이 있었어요. 행정명령으로 이제 마사지랑 미용실을 오픈할 수 있다라는 그 날부터 마사지사 40명 중에서 몇 명만 추려서 집이 가깝고 이제 마사지를 그래도 좀 잘하고 좀 오래된 직원들만 이렇게 몇 명 추려서 일을 시켰죠. 이 마사지 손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채용한 거 뭐합니까? 이제 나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계속 채용을 하면서 이제 다른 부수적인 일도 좀 하면서 본인이 제청했어요. 이제 다른 것도 하겠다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일을 잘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2달 전부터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런 일이 저는 하도 많아가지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죠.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직원들이 갑자기 안 나오면은 저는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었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1개월, 2개월, 수개월이 흐른 후에 이런 레터들을 받게 되죠. 노동청에 가서 신고를 한 거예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 신고의 목록은 굉장히 많아요. 이게 보면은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신고 내용 자체가. 그걸 그냥 무작위로 체크를 하는 거죠. 네, 일단 체크하고 보는 겁니다. 직원은 모르니까. 제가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 노동청에 가서 자기네들이 이기면은 이제 돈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업만 전문적으로 하는 브로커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예, 거기서 몇 프로를 자기가 갖는 거죠. 그래서 일부러 직원들 조금 트러블이 있거나 그만두고 싶어하는 직원들을 조금 더 이렇게 이끌어서 그만두게끔 한 다음에 돌리에 노동청에 신고를 하게끔 해서 자기가 이득을 취하는 그런 악의적인 필리핀 브로커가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clears throat> 그 친구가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하다가 말도 없이 안 나왔죠. 안 나와가지고 일단 요번에는 좀 제가 좀 달리 했어요. 어떻게 달리 했냐면은, 전에 이제 변호사분을 찾아갔을 때 이제 앞으로 이제 직원이 안 나오거나 그럴 때 어떻게 어떻게 대처를 하라는 이야기를 전해 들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1차적으로 이제 레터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왜 안 나왔는지 이유와 그런 내용들을 상세히 써서 좀 보내달라는 부탁의 글을 써서 보내게 되죠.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몇 주가 지나도록 연락이 없고 그런 답장의 편지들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두 번째 레터를 보내게 되죠. 두 번째 레터는 그만두더라도 여기 와서 사인을 하던가 아니면 계속 일을 하던가, 그러니까 invitation, 초대한다라는 이제 그런 이제 레터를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레터를 보냈음에도 이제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는 마지막 수단인데요. 세 번째까지 갔을 때는 이제 거의 이제 잘라도 무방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세 번째 레터를 보내게 됩니다. 어떤 레터냐면은 사인을 하라는 이제 레터인데, 무슨 사인이냐, 이제 본인이 원해서 안 나왔고 두 번의 편지를 보냈음에도 무공으로 일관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너는 이제 우리 매장에서 일을 할 수 없다라는 사인을, 본인에 의해서 그만뒀다라는 그런 사인을 받기 위해서 이제 그런 내용상의 서류들을 변호사를 통해 만들어서 보내게 되죠. 보냈는데 또 연락이 없는 거예요. 아무런 답변도 없고 사인을 해서 갖다 주지도 않고. 그래서 매니저와 와이프와 저와 같이서 집을 찾아갑니다. 직원의 집을 찾아가서 직접 그 봉투를 다시 전달해 주죠. 전달해 주고 나서 와서 복귀를 했어요. 근데 한 달이 지나도록 또 아무런 답변이 없는 거죠. 네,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계속 잊고 있었죠. 잊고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오늘 뜬금없는 이런 편지가 날라오게 됩니다. 좀 황당은 했어요. 와이프도 좀 황당해하고 매니저조차도 황당해서 어쩌 하질 못하더라고요. 우리가 세 번째 레터까지 다 보냈고 본인이 사인 안 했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노동청에 신고를 하러 갔다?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어떤 생각인지. 그래서 와이프가 변호사분에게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 이런 편지가 날라왔다라고 설명을 하니까 하시는 말씀, No problem. 문제가 아예 없다고 합니다. 왜냐? 전에 아무런 대처도 안 했고 그랬으면은 이런 레터가 왔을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본인이 물론 안 나온 거지만 사인을 받아야 돼요. 본인 이제 앞으로 여기서 사업하실 분들도 아셔야 될 게, 직원이 무단으로 안 나오더라도 무조건 레터를 보내야 돼요. 편지를 보내고 사인을 안 하더라도 편지를 보낸 흔적이 남아 있어야지 노동청에서도 인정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전부 이제 법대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 네. 그 친구는 그걸 알까요? 모를까요? 물론 모르니까 노동청에 신고했겠죠. 참 안타깝고요. 좀 씁쓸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정이라는 게 있고 그럴 텐데 정은 개뿔 장난이고요. 그래도 좀 씁쓸하네요. 그래도 그 40명 중에 제가 그 친구를 뽑아서 다시 일을 시켰으면 고마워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지금 시기에 일하기도 힘든데. 근데 본인은 이렇게 혼자 안 나오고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 어찌됐든 일은 터졌고 출석을 해야 되는데 저는 안 가고요. 와이프랑 매니저랑 변호사만 해서 아마 출석을 해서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제가 사실 돈으로 뭐든지 다 해결하려고 했어요. 이런 문제가 몇 번 있었는데 거기 가서 뭘 어떻게 노동청에 가서 뭐 얘기하고 자시고 뭐 하냐, 그냥 얼마 지어주고 끝내면 되지 뭐, 그냥 아니라는 생각을 했었죠.
얼마면 될까? 얼마면 되겠냐?
왜냐, 제가 정에 좀 약해고 직원분들의 삶을 알기 때문에 그냥 몇 번 지어주고 끝내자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한두 번, 두세 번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너도 나도 본인이 문제가 있어서 그만둠에도 불구하고 돌리가서 신고를 하는 그런 황당한 일을 계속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닌 건 안 되겠다 싶어서 요번에 팬데믹 이후에 이 친구가 시초로 해서 제가 처음으로 레터 3번을 하면 보내면서 집으로까지 찾아가고 그랬죠. 이렇게 하게 되니까 아무 문제가 없기는 해요.
아무 문제가 없기는 하지만 참 쓸쓸합니다. 이게 이 문제 이런 레터들이 왔다라는 거를 이제 분명히 지금 못 나오고 일 못하고 있는 그런 마사지사 40명에게 귀로 다 들어갈 텐데, 조금 그렇네요. 이번에는 좀 확실히 처리를 좀 해야지 나중에 다시 이제 관광객 오시고 그래서 마사지를 다시 오픈을 하더라도 이제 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강력하게 법대로 딱 하려고 합니다. 세부에서 사업을 하실 분들 있으시면은 직원에 관한 이런 문제들을 정확하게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일만 잘하고 사업적인 면만 특별해서는 안 되고요. 직원의 이런 문제, 이런 노동법이라든지 이런 걸 정확하게 아셔야지 차후에 문제가 없고 머리 아플 일이 없으십니다. 한 1년 중 한 달 13month라고 12월달 크리스마스 되기 전에 한번 월급 개념으로 플러스해서 더 주는 그런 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12월달 월급이 나가죠. 그거는 따로 제외를 하고 이제 12월 크리스마스 전에 이제 한 달치 월급을 이제 주는 그런 이제 정책이 있어요, 필리핀에. 근데 이제 저희 직원 마사지사분들이 그 당시에 이제 안 나왔잖아요, 이렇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다 연락을 해서 오게끔 해서 전 직원 모두 13month를 지급을 했어요. 한 달 금액이 어마어마했죠. 그 당시 때 손님이 조금 많아가지고 100% 다 해결을 할 수 있었어요. 네, 그렇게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고를 하냐? 농담이고요. 사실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사람인지라 한편의 머릿속에 신경이 좀 쓰이기는 해요. 세부에서 현재 사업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문제가 없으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물론 지금 현재 많이 겪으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제 한 번도 못 겪으신 사장님들은 이런 일이 없을 보장이 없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시고 미리 서류들을 만들어서 준비를 하고 계시면은 차후에 아무 문제가 없으실 것 같아요. 슬픈 영상 줄이고요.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 노동청에 갔다 온 후기 나중에 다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ll be back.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